자, 먼저 pwd라고 하는 명령어 쳐서 현재 작업 디렉토리부터 확인해 봅시다. 저는 현재 최상위 디렉토리 인 슬래시, 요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루트 디렉토리에 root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 지금 제가. 자, 그러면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동할 때는 cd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하고요. change directory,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절대 경로일까요? 상대 경로일까요? 절대 경로죠. 무조건 슬래시가 시작되면 절대 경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그냥 최상위 디렉토리로 이동하겠다라고 치는 겁니다. 엔터 했더니 프롬프트 모양 바뀌었죠? 여기 부분이 현재 디렉토리를 나타낸다 그랬어요. 근데 물결은 조금 특이하게 내 문서를 그냥 이렇게 짧게 표시해 준 거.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라는 사용자의 내 문서인 거죠. 홈 디렉토리. 자, 이 상태에서 ls라고 하는 명령어, 리스트의 약자겠죠? 그래서 지금 최상위 디렉토리 안에 어떤 파일과 디렉토리들이 있나 확인하는 명령어예요. 그랬더니 뭐 여러 가지가 있죠. bin, dev, home, lib64, mnt, pro, run, srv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에 root라는 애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원래 있었던 여기로 이동을 해볼 건데, 여기로 루트 디렉토리 밑에 루트로 이동을 해볼 건데, 마찬가지로 cd를 하고서 슬래시 하고 root, 요게 최상위 디렉토리 밑에 있는 root라는 이름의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는 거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절대 경로를 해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합니다. 지금 방금 최상위 디렉토리 갔다가 root로 간 거예요. 그냥 이동해보고 있는 거예요, 작업 디렉토리를. 됐나요? 절대 경로를 이용해서 한번 해봤고요. 이 루트라고 하는 디렉토리 입장에서 한 단계 상위 디렉토리가 어디예요? 최상위 디렉토리죠. 그래서 상대 경로를 이용했을 때 한 단계 상위 디렉토리로 가고 싶으면 점점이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뭐 점점 이렇게 아니면 저거의 밑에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줘도 되고, 그냥 점점만 해주셔도 되고. 했더니 다시 최상위 디렉토리로 와졌죠. pwd로 확인해도 최상위 디렉토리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ls 치면 root라는 디렉토리가 있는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상대 경로로 root로 이동을 해볼 거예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상대 경로를 입력할 때는 현재 작업 디렉토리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현재 작업 디렉토리에서 있는 이런 파일이나 디렉토리 이름들 있죠. 이걸 그냥 써주시면 됩니다. root. 절대 경로에선 이 앞에 요게 슬래시가 붙었죠. 근데 상대 경로에선 그냥 이렇게 안 붙어도 상관없어요. 똑같이 다시 이동이 됐죠. 요렇게. 요 둘의 차이. 별거 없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디렉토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하나의 디렉토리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디렉토리를 만들 때는 mkdir, make directory의 약자라고 했었죠. 그래서 mkdir 하고서요. 루트 디렉토리 밑에, 최상위 디렉토리 밑에 이니셜로 된, 여러분들 이니셜로 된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입력한 방식은 절대 경로죠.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런 최상위 디렉토리 밑에 root 밑에 있었어요. 이랬는데 이렇게 안 치고 이렇게 치게 되면 현재 작업 디렉토리가 기준이니까 여기에 이렇게 생겨버린다고요. 근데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이 최상위 디렉토리에서 이렇게 생기는 걸 바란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결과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mkdir sjb 했어요, 여러분들. 디렉토리 하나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이니셜로. 자, 그러면 저기로 상대 경로로 이동해 보세요. 어떻게 치면 돼요?
cd 점점
cd 점점
그거
이렇게. 그러니까 한 단계 상위로 갔다가 거기에서 sjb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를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연습을 해볼 거냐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디렉토리 구조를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 최상위 디렉토리 밑에 여러분이 이니셜로 디렉토리 만들었죠.
네.
이 디렉토리 안에서 abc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A 밑에는 A underbar 1, A underbar 2, A underbar 3, B 밑에는 B underbar 1, B underbar 2, B underbar 3, C 밑에는 C underbar 1, C underbar 2, C underbar 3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고서 제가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할 때 뭐 절대 경로를 써봐라, 상대 경로를 써봐라, 이런 식으로 좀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저는 루트 디렉토리 밑에 이니셜로 된 디렉토리, 여기가 현재 작업 디렉토리인데 지금 디렉토리 구조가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라 그랬죠? SJB 밑에 ABC 밑에 각자 A underbar 1, A underbar 2, A underbar 3, 1, 2, 3, 1, 2, 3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여기 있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A underbar 1로 이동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절대 경로를 이용해서 만약에 하면 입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Cd 하고 슬래시 하고 sjb 밑에 a 밑에 a underbar 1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되겠죠. 입력을 해서 이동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cd 슬래시 밑에 sjb 밑에 a underbar 밑에 a underbar 1로 이동하면은 pwd 쳤을 때 경로 이동된 거 확인할 수 있고 프롬프트 모양도 바뀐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여기 있어요 지금. 그러면 c underbar 3으로 이동해 봅시다. 절대 경로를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입력해 보세요. 만약에 지금 절대 경로로 이동했으면 이렇게 입력을 했으면 됐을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최상위 디렉토리인 이 루트 디렉토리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동을 하면 된다 라는 거였고요. 자, 지금 만약에 C underbar 3에서 C underbar 2로 이동을 한다라고 해볼게요. 이때 절대 경로랑 상대 경로를 한번 각각 생각을 좀 해봅시다. 절대 경로로 이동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기로 이동하려고 하는 거예요. cd 절대 경로는
점점
아,
이렇게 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상대 경로라고 하면 만약에
cd 점점 슬래시 C underbar 2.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편하겠죠. 지금은. 이동하지 말았다 쳐보고 여기서 만약에 다시 이런 데로 이동한다고 해볼게요. B1로. 둘 다 생각해 봅시다. 다시. 절대 경로는
S H D B underbar 1
이렇게인데 상대 경로는
C D 점점 슬래시 점점
점점 슬래시 점점 슬래시
슬래시 B 슬래시 B underbar 1.
비슷하네요. 그죠? 만약에 디렉토리 구조가 좀 더 복잡했다면 아마
절대로 편했을.
절대 경로가 좀 더 편했겠죠. 그죠? 그래서 뭐가 확실히 더 좋다 라고 하긴 좀 애매해요. 현재 디렉토리가 어디냐에 따라서 절대 경로가 더 편할 수도 있고 상대 경로가 더 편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argument로는 항상 이런 식으로 경로를 입력하는 경우가 많다. 어떤 명령어든. 그래서 이런 경로를 구분하는 걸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돼요. 나중에 압축 갔을 때는 이걸 보통 써요. 상대 경로를. 압축할 때는 보통. 그때는 왜 이게 또 쓰면 안 되는지 뭐 이런 걸 좀 봐볼 거예요. 자, 그래서 절대 경로, 상대 경로 개념이 지금 cd로만 연습했는데 다른 명령어에도 똑같이 다 들어갑니다. 아셨죠? 네, 일단 절대 경로, 상대 경로 실습까지 한번 해봤어요.